안녕하세요. 비즈니스 한시 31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지난 한 달여 기간 동안 제가 이 촬영을 하지 못했습니다. 지난번 30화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던 자가격리 기간 동안에 어머니께서 제가 해제 하루 전날 천국으로 소천을 하셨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97세로 생을 마감을 하셨습니다. 제가 아내와 함께 10여 년을 어머니를 집에서 이제 모시고 쭉 생활을 하셨는데, 지난 연말에 뇌졸중으로 인해서 이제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병원 입원도 굉장히 어려웠고, 또 입원한 이후에 병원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생기면서 모든 면회가 중지가 되었습니다. 또 이제 1월 하순에 제가 자가격리를 들어가면서 이 자가격리 기간 동안에는 어머니께서 잘 계시면 좋겠다라는 그런 기도를 했었는데, 자가격리 해제 하루 전날에 어머니께서 이제 천국으로 소천을 하셨습니다. 어머니께서 이제 평소에 손녀딸한테도 그렇고 제 아내나 저한테도 만약에 이제 내가 죽게 돼도 장례식장에서 너무 혼잡하게 그렇게 하지 마라. 그 대신에 빈소에 꽃으로, 내가 꽃을 좋아하니까 꽃으로 가득 채워달라라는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꽃 담당이 제 딸, 손녀딸이 이제 담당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이제 손녀딸 친구가 이 화원을 했기 때문에 그날이 이제 일요일 날이고 월요일 날 이제 장례 2일차가 되었습니다. 그래 장례 2일차 때 새벽에 화훼시장에 가서 빈소를 꾸밀 많은 꽃들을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이 빈소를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꽃으로 장식을 해드렸습니다. 어머니께서 제 집에 있을 때도 늘 꽃을 가까이 하셨고 꽃 구경하시는 것을 좋아하셨기 때문에 어머니 빈소를 이제 꽃으로 장식을 하니까 제 마음도 굉장히 더 평안해졌습니다. 코로나이기 때문에 많이 이 조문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마음으로 또 직접 또 조문해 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이제 가끔 이렇게 유튜브 영상에 한시를 소개해드리고 또 어머니의 아버지, 저한테 외할아버지의 시도 소개해드리니까 어머니께서 야, 텔레비전에 그 네가 나오고 응? 외할아버지가 이렇게 보이니까 너무 좋다라고 또 막 그렇게 기뻐하시던 모습이 엊그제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당나라 때 시인 이상은 시인이 지은 송모회향, 숭무회향이라는 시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정차 망망고하니 곤 아성 초수라. 감상 종중기하니 비루 경제후라. 자모 방병중하니 욕장 명의투라. 차접 금제급하니 천경 정불류라. 모에 무소보하니 인생 경하구라. 중국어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停车茫茫故，困我成处秋，感伤从中起，悲泪更在乎。慈母方病中，欲将命一头。车接尽在即，天境情不留，母爱无所报，人生更何求？停车，정차 망망고 하니 마차를 멈추고 멍한 눈으로 주위를 살펴보는데 쿤워 정추치오, 곤궁한 내가 초나라 때 죄인 같구나.
깐샹 총중치, 근심 중에 일어서니 슬픔에 겨운 눈물이 이 목구멍에 걸린 생선가시 같구나. 베일레이 껑짜호, 이 베일레이 막 비탄에 차 있는 이 눈물이 바로 그 목구멍에 걸린 생선가시 같구나. 얼마나 지금 목이 메어 있으면은 그 생선가시 같다라고 이야기할까요? 츠무 황빙중, 자애로운 어머니께서 중병에 걸려서 위장 밍이도, 명의를 찾아 치료를 해드려야 하는데 처지에 진짜이지 마차를 급히 보내드릴 때 티엔징 칭부리오, 무정하게도 하늘이 먼저 어머니를 데려갔구나. 무아이 우수오빠, 어머니의 그 사랑 은혜를 갚을 길 없는데 런성 끙허치오, 인생 이 세상에 다른 어떤 것을 추구하리요. 송모회향, 우리 이상은 시인이 어떻게 보면은 저의 이 심정을 저는 그대로 이 시에 나타나고 있다라고 봅니다. 어머니께서 돌아가시고 또 그 급한 와중에 어머니께서 하늘이 기다려주지 않으니 하늘나라로 먼저 데려갔으니 어머니의 그 사랑, 은혜 다 갚을 길이 없는데 이 인생 다른 어떤 것을 추구하겠는가. 어머니께서 살아계셨을 때 더 잘해드리고 더 어머니와 함께 그런 시간을 보냈어야 되는데 바쁘다는 핑계로 매일 저녁 늦게 오면서 아침에 또 새벽같이 나가면서 어머니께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왔습니다. 그 말씀 들려풀려고 어머니께서는 주무시지 않고 또 새벽에 또 일찍 깨시고 그 아들 하나 바라보셨던 그 어머니, 지금 천국에서 어머니께서 저는 또 이 우리 아들, 딸, 며느리, 손자, 손녀들을 보면서 그래도 아들 덕분에, 가족들 덕분에 내가 잘 이 세상에서 살다가 예수님 곁으로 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리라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머니께서 10남매를 키우시느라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10남매가 아직까지 살아있지만은 이제 벌써 다들 연로하시고 다 이 삶 속에서 그 회환을 많이들 갖고 있습니다. 오늘 정채봉 시인의 엄마가 휴가를 나온다면 이라는 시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하늘나라에 가 계시는 엄마가 하루 휴가를 얻어 오신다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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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나절 반 시간도 안 된다면 5분, 그래, 5분만 온대도 나는 원이 없겠다. 얼른 엄마 품속에 들어가 엄마와 눈 맞춤을 하고 젖가슴을 만지고, 그리고 한 번만이라도 엄마 하고 소리내어 불러보고 숨겨놓은 세상사 중 딱 한 가지 억울했던 그 일을 일러 바치고 엉엉 울겠다. 우리 정채봉 시인의 시였습니다. 어머니 고맙습니다. 엄마 사랑합니다. 어머니 천국에서 평안히 영생을 누리세요. 감사합니다.